감성적인 트로트 가수로 유명한 박서진은 최근 인터뷰에서 자신의 일상과 기억에 남는 가족 추억에 대해 털어놨다. 박서진은 음악으로 주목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예술 생활에 늘 격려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 세상을 떠난 형에 대한 깊은 애틋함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박서진은 실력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 그는 연예계 초창기부터 늘 곁에서 격려해준 형 효준과의 특별한 인연을 털어놨다. 효준은 그의 배려와 희생으로 박서진의 마음에 깊은 각인을 남겼고 그가 음악 경력을 쌓는 데 큰 원동력이 됐다. 팬들에 대한 무한한 감사의 마음을 갖고 있는 박서진은 항상 헌신적이고 배려심이 깊어 팬들과 소통하고 친밀감을 형성하고 있다. 그는 단순한 연기자일 뿐만 아니라 자신을 사랑하고 응원하는 사람들과 늘 기쁨과 슬픔을 나눌 준비가 되어 있는 동반자이기도 하다. 박서진은 활발한 예술활동과 더불어 자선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어려운 이웃에 대한 나눔과 사랑의 확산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 그의 지원과 공헌으로 그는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흔적을 남겼고 사회적으로 책임있는 예술가라는 강력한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박서진은 단순히 트로트계의 유명 인사일 뿐만 아니라 예술적 꿈을 현실로 만들어낸 빛나는 사례다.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그는 팬들에게 감동적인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심오하고 의미 있는 문화적 가치를 선사해왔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족은 박서진의 삶과 경력에서 항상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는 죽은 형의 조언과 격려를 기억하고 그것을 늘 동기로 삼아 노력한다. 사랑과 가족 관계는 영감의 원천일 뿐만 아니라 그가 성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견고한 기반이기도 합니다. 박서진은 유명한 가수일 뿐만 아니라 예술과 사회에 대한 따뜻한 마음과 열정을 지닌 사람이다. 그는 가족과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과 의미 있는 기여로 트로트계뿐 아니라 전 세계 팬들의 마음속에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박서진의 여정은 예술과 사람의 끈끈한 연결을 여실히 보여준다.